자, 안녕하세요. 파고입니다. 자, 이번 상대는 <clears throat> top 제이스입니다.
한 줄의 총과 칼, 이걸로 내 섬을 되찾.
일단은 감전 제이스, 지금까지 뭐 콩콩이 제이스 보여드렸다면 저는 감전 제이스가 제일 빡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자, 제이스 82판에 57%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리고 이분이 롤 장인대전 워윅의 황제님이라고 있거든요.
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그분이 일단 채팅 중에 그 링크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보여주셨고, 저도 꿀리지 않기 위해서 그거 해줬거든요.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제거 갱플랭크 장인인 이유 그거 저도 꿀리지 않기 위해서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여기 티어 때는 다이아 2, 3 구간이고요. 제이스 역시 다이아 2, 저도 다이아 2인데 46점인데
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.
지금 13일에 새벽이거든요. 12시 33분. 아, 그 다이아 1 갈 수 있을라나? 한번 도전해보고 있습니다. 시간만 조금 더 있었으면 마스터 갈 수 있을 텐데. 일단 제이스는 물약발로 버티는 거라고 했죠. 일단 얘가 영감을 든 거 보면은 부패 물약을 든 것 같습니다.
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.
맞죠? 도란검이 조금 초반이 빡세긴 한데 일단 이 딜교는 나쁘지 않고요. 아, 이거 이렇게 하네. 잘하네. 착시 거리 조절하면서.
타올라라.
오케이, 풀, 노플.
퍼스트 블러드.
아, 이러면 좀 그런데.
또 간다.
W 찍고 저거 박혀야 되는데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바위게라고 하네요. 아, 이게 뽀삐랑 사일러스랑 여기서 싸우고 나면은 뭐야 이거. 이걸 싸운다고?
쉽게 죽여야 않겠다.
<laughs> 야, 박제해야겠다.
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.
일단 뭐 top은 뭐 터졌고요. 이게 그거를 생각 안 하는 게 카사딘이랑 갱플랭크면 초반에 3대3 같은 거 하면 안 좋단 말이죠. 근데 이거를 3대3을 했다. 이건 정글에 대한 지식이 없다는 거죠. 이거는 그냥 워윅만 많이 했을 뿐이지 기본 지식은 별로.
한결
아, 이거 진짜 top 망해가지고 경험치 차이 <coughs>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냥 전라인 망치는 것 같은데.
타올라라.
<coughs> 전라인 망치는 워윅의 황제는 개뿔. 아, 이거 내가 줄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들어가란 말이야. 대단하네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진짜 대단해.
<coughs> 하... 이건 워윅의 황제가 아니라 그냥 워윅의 트롤인데?
천천히 죽여주마.
그냥? 아, 이거 장인대전 참가했으면 그냥 찌발라는데. 이런 애는 하는 거 몰라가지고.
화약통이다. 한열라.
Top은 이제 웬만하면 못 이기죠. <clears throat> 뽀삐 봇. 이거 뭐 궁을 지원을 못할 것 같은데요. 그냥 저한테 라인 먹는 용도로 써야 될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0kill 5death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진짜 짜증난다. 내가 왜 져야 되지? 이거 옆에서 poking하는 것 같은데. 오케이. 물약으로 피 채우고 텔포로 오겠습니다. 라인 좀 먹다가 <clears throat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이스 내려갔고 저거 뭐 죽겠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clears throat>
타올라라. 효과 만점이고.
아, 진짜 사이코네, 사이코.
불길 속에서 난
아, 진짜 답 없다, 이거는. 라인도 진짜 답 없다.
저 안 갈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이
아, 이건 그냥 피 깎고 죽는 수밖에 없었다. 아, 진짜 사기다 저거. 죽겠는데? 오케이. 저거 워윅 진짜 멍청한 게 그냥 이득을 봤으면은 빠지면 되거든요?
이런 건 개뿐.
그러면 여기서는 그냥 뭐 괜찮게 라인전 하고 가는 건데 라인 먹고 여기서 굳이 뽀삐랑 1대1을 싸워야 되나?
내 영혼은 그대로다.
3대2면 해볼만 한 게 아니라 쟤네는 템 자체가 잘 나와서 막 3대2급이 아니라 진짜 한 모큰에 3명 상대하는 급?
가차없이 처단하마.
그래가지고 템 자체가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별로였는데.
이 맛이야.
아, 짜증나네 진짜. 라인전 괜찮게 가고 있었는데 누구 때문에 망쳤네. top에 전령 깔라나? <clears throat> 죽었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얘 진짜 만나기 싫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내 손에 넣은 모조리 불살라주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, 이거 궁을 왜 이렇게 안 써?
<coughs> 지금 모두가 인정하고 있죠, 지금. 다 그냥 다 제욕하고 있는데 진짜 게임 보는 눈 자체가 너무 없죠, 저거는. 이거는 잡은 것 같고. 헬퍼가 누구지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은 전사.
아, 사일러스 날라다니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 판은 진짜 답 없다, 그냥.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이거 뽀삐가 여기 있고 여기에 사일러스 있을 때, 사일러스가 카이사가 있었을 때 한 10초 정도는 따라가도 됐는데 계속 따라가네, 저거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설에 칠게요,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기모띵거리고 있네. 리포트 해야겠다. 이게 부캐라면서 듀오 하자고 하는데 저도 상관없다면서. 어휴.